아버지 산소 뭐 불태우네 명태균 씨 뭐 좀 뭐 극단적 선택을 뭐 한 거 아니 난리가 났지
예.
예.
않습니까?
네.
예.
명태균 찾으려고 경남 창녕, 창녕에 유사일에 가장 많은 기자가 몰려들었다고요.
예.
예, 그때 그 난리가 났답니다.
산, 산소가 거기 있으니까.
그 시골 동네가. 근데 결국에는 이제 보니까 <laughs> 부실 수사하고
네. 어.
예.
태워버릴 기회를 주지 않았나.
예.
그렇군요.
다 웃음이 나옵니다.
네. 네.
네.
네, 우리 압수수색을 이제 여러 번 받아봐서 알지만은 진짜 집안 진짜 샅샅이 뒤졌거든요.
네.
예.
예, 그 저 같은 경우는 좀 냉장고에다가 그 휴대폰을 예, 이렇게 반찬통 안에다가 집어넣는데 결국 그것도 다 찾아냈단 말이에요.
야.
와, 이거 뭐 대단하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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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물론 그거는 이제 나의 그, 예, 좀,
근데 왜?
노하우.
예, 과실이 좀 있었어요. 왜냐하면 반찬통 안에 집어넣으면서 이 비행기 모드로 전환을 해야 되는데 안타깝게도 예, 비행기 모드로 전환하지 않았는데 제가
아,
예.
압수수색 나왔다는 얘기도 걱정이 돼서 누군가 전화를 거는 바람에
아.
아,
갑자기 냉장고가 부르 떨어가지고
예.
아,
그래가지고 털렸어요.
아.
아,
걔네들이 냉장고까지는 열어보진 않더라고요. 그래서 아,
예.
아.
이놈들. 근데 아, 그 다 갈 때쯤 누군가 전화를 걸어가지고.
예. 거의, 그냥 아예 그냥 끄, 끄고 하셨어야 되는데,
그
그러니까 비행기 모드로 전화를 했어야 되는데.
저는. 예.
명태균 씨가 그때 빨리 연락을 했었어야 되는데
예.
네.
저희한테.
아, 참고로 말씀드리자면 명태균 씨의 선친은 산소가 없습니다. 화장하셨기 때문에.
음.
음, 아, 그때 이제 오보가 났던 거군요.
예, 그 무덤이 없어요. 예. 예.
네.
자, 시간 관계상 더 진행하시죠.
네. 네.
자, 그런데 황당하게도 검찰은 이렇게 일 잘하는 남상권 변호사 명태균으로부터 뜯어내기 위해서 노력했다고요?
예. 예, 아니, 이거 정말 놀라운데, 검찰이 여러 가지 지금 부실 위법 수사의 어떤 정황들을 드러내는데, 그 중에 하나가 이제 남상권 변호사를 시골 변호사라는 이유로 사임시키라고 했다고 합니다, 최근에.
아. <laughs>
그리고 그 전에 기억하시겠지만 김소희 변호사 있지 않습니까?
네.
그렇죠.
그래서 수사, 아, 김소연.
김소연 변호사.
제가 지금 오타를 했네요.
예.
김소연 변호사가 그래서 당시에 수사
김소연 변호사.
네.
결과 가지고 이준석 엄청 공격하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저는 정치적인 이유로 저희는 이제, 이제 저기
음.
음,
전문용어로 나가리 된 거에
네.
예.
잘린 줄 알았어요. 근데 이제 보니까 <laughs> 검사가 변호사 사임시키라 그래가지고 잘렸다고.
네. 네. 변호사 사임시키고 이제
예.
네.
거꾸로 보면은 그 우리 이화영 전 부지사 같은 경우 보면 검사들이 뭐 변호사를 선임을 시켜주고 그러지 않나요? 자기네들이 그
네,
그렇죠.
예.
그랬었죠.
그런 거를 이제 아마 이제 검찰 친화적인 변호사를 이제 붙여줘서 요리를 좀 하려고 했는데
네. 네.
그렇죠.
남상권 변호사가 딱 버티고 있으니까
네.
예.
아, 이런 시골 변호사를 왜 씁니까, 명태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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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이러면서 설득을 했다라는 거예요.
예.
네.
예.
이런 얘기를 최근에 명태균 씨가 직접 남상권
네.
야.
변호사에게 최근에 털어놨다고 해요.
네.
예.
그러니까 이제 이화영 부지사 사건에서도 이상하게 검찰이 막 검찰 측근 변호사 붙여주고 뭐 해서 뭐 허위자백 유도하고 이런 걸로
음. 네.
정말, 네.
한번 재미 본 거 아닙니까, 검찰이?
맞습니다.
그리고, 그리고 유동규도 갑자기 이재명 대표한테 이제 돈 줬다고 진술하기 직전에 변호사가 바뀌잖아요.
예.
네.
예.
그렇죠.
예.
전형적인 패턴이네요,
네.
네,
이것도. 예.
근데 뭐 김소연 변호사 같은 경우에는 좀 잘릴만 하긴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이분은 이제 명태균을 변호하는데 그 주 목적이 있었다기보다는 그 이준석을 공격하는데 더 열중을 하셨기 때문에.
예. 네.
네.
근데 사실 그때는 그런 줄만 알고 있었는데
<laughs> 예. 예.
네.
그 배후에는
네.
아, 또 검찰이 있다는 거는 처음이에요.
그 변호인들이 없을 때 이제 검, 검, 검사분들이
예, 처음 알았네.
네.
이런 뒤에서 회유를 했다라는 거.
예.
음.
예.
예.
사실 남상권 변호사가 시골 변호사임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일을 잘했어요.
네.
자, 우리 김성진 기자 더
예.
네.
브리핑 해주시죠.
네, 그리고 그 이것뿐만 아닙니다. 지금 그 다음에 한번 보시면은 어, 십일월 팔일 날에 이제 팔일 구일 날에 이제 구속되기 전이죠.
예.
팔 일 날에 첫 조사예요.
이게 첫 조사였습니다.
네.
맞습니다.
예.
명태균 씨에서 상당히 강도 높은 조사를 받는데요.
네.
그날 남상권 변호사, 그러니까 명태균 측에서 세 가지를 요구합니다. 첫째, 반드시 영상 녹화실에서 하겠다.
네.
둘째, 명태균 씨가 무릎이 좋지 않으니까 오후 네 시까지만 조사받겠다.
음.
마지막으로 피신조서는 오늘 작성되면 열람하고 도장 찍고 바로 복사해달라고. 근데 두 가지, 앞에 두 가지는 받아주고 세 번째 피신조서 복사는 안 된다고 하면서 정보공개 청구나 하라고.
음.
그래서 내가 내 피신조서 가져간다는데 이게 무슨 말이냐 해가지고 그게 대판, 대판 싸웠다는 겁니다. 이거 명확하게 지금 검찰이 피의자의 방어권을 지금, 어, 무너뜨리는 그런 상황인 거죠.
음. 음.
네.
그러니까 이 정보공개 청구는 제삼자가 다른 사건, 제삼자 사건에서 정보공개 청구하는 거고, 명태균 씨는 본인 사건이니까 형사소송법에
네.
음.
네.
근거해서 내 피신조서 내가 가져가겠다라는 거기 때문에 어, 당연한 요구죠.
맞습니다.
이렇게 남상권 변호사는 명태균의 변호를 위해 굉장히 어, 시골 변호사, 임, 시골 변호사, 도시 변호사가 사실 있습니까?
네.
아무튼 창원이 제가
<laughs>
네.
시골인지도 모르겠고.
아, 그 창원 특례시입니다.
네.
예,
엄청 커요.
아무튼 굉장히
네.
창원 인구 백만
일 잘하는 변호사였던
예.
넘어요.
예. 예, 어지간 광역시보다 큽니다,
거예요.
아, 그, 그 검사 당신은 도대체 어디
거기.
네.
사람이에요? 서울 사람이에요?